요즘 오십 대에 퍼지고 있는 무서운 현상 다섯 가지. 요즘 오십 대에게 조용히 퍼지고 있는, 하지만 아무도 크게 말해주지 않는 무서운 현상이 있습니다. 겉으로는 다 괜찮아 보이는데 속으로는 다들 같은 걱정을 합니다. 하트 두 번 클릭해주시면 그들의 현실 고민이 보입니다. 일. 퇴직금. 생각보다 너무 빨리 사라진다. 이 정도면 몇 년은 버티겠지. 그렇게 시작한 퇴직금이 생활비, 보험료, 자녀 지원에 생각보다 너무 빨리 동납니다. 문제는 다시 채울 방법이 거의 없다는 겁니다. 이. 건강 하나 무너지면 휘청합니다. 젊을 땐 체력으로 버텼다지만 오십이 넘으면 하나씩 고장납니다. 중대한 병이라도 걸린다면 지출은 눈덩이처럼 늘어납니다. 건강은 선택이 아니라 생존 조건이 됩니다. 삼. 부모님 케어 비용이 현실로 다가온다. 병원비, 간병비, 생활비. 예전엔 남의 이야기였던 부모님 돌봄이 어느 날 갑자기 내 통장 문제가 됩니다. 준비 안 된 효도는 가정 전체를 흔듭니다. 사. 재취업은 생각보다 훨씬 어렵다. 경력은 많지만 나이는 이미 벽이 됩니다. 원하던 일은 없고 조건을 낮추면 자존감이 무너집니다. 일하고 싶어도 불러주지 않는 현실, 이게 오십 대의 진짜 공포입니다. 오. 결국 창업하는데 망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회사도 안 되고 재취업도 안 되니 마지막 선택지로 창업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준비 없는 창업은 희망이 아니라 절망 가속 페달입니다. 잘못 밟으면 남은 노후까지 흔들립니다.